안녕하세요. 저는 낯선 마음 찾아 노래하는 싱어송라이터 이서라고 합니다.
바람이 가까워지는 소리를 들어봐.
저는 주로 기타로 곡을 쓰는데 그래서 어쿠스틱을 기반으로 밴드 사운드의 포크 스타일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컬 전공인데 사실 주위 분들이 음악을 하려면 노래를 써야 된다, 보컬만 해서는 안 된다 라고 <laughs> 해서 그러면 나도 곡을 한번 써볼까 하고 그때부터 써보게 됐습니다. 저는 제 음악이 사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세상의 모든 마음들은 좀 사랑에서 비롯된다고 생각을 해서요. 저희가 살다 보면 바쁘고 그래서 잊고 있었던 마음들 그리고 낯설게 느껴지는 순간들을 그냥 사랑으로 풀어내서 노래합니다. 사랑이란? 저에게 사랑은 원동력 같아요. 네, 제가 일을 하기도 하고 노래를 쓰기도 하고 또 공연 준비를 하고 모든 것들은 다 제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모든 뮤지션 분들이 갖고 계실 문제 같은데 저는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걸 할 때 무대에서의 제 표정도 그렇고 저의 모습들, 제가 또 관객분들께 전해지는 진심까지도 제가 좋아하는 걸 할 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좋아하는 걸 잘하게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하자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저는 기타를 쳐서 그런가? 페스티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벅차오르는 그런 곡을 되게 좀 잘 쓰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거는 전 사실 락도 너무 좋아하고요. 일렉트로닉 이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이돌곡 이런 스타일도 좀 해보고 싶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듣기 편한 목소리, 음색이 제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녹음할 때에도 어떻게 불러야 부담이 덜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녹음을 좀 하기 때문에 음색이 제일 강점이라고도 생각하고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도 생각합니다. 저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이제 노래를 엄청 잘하셔가지고 저한테도 맨날 동요 가르쳐주시고 녹음해서 들려주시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맨날 옆에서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제가 진짜 <laughs> 잘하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초등학교 때도 합창부, 밴드부 계속 쭉 음악과 좀 같이 했던 것 같아요.
EP 앨범을 발매하고 나서 이제 바로 제가 쇼케이스를 열었었거든요. 그때 팬분들도 되게 많이 와주시고 제 지인분들도 이제 다 와주시고 그리고 막 앵콜 때 그 팬 카드 그 이벤트도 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원래 공연 때 잘 안 우는데 그날 엄청 울음을 꾹 참고 공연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최종적인 목표, 저는 그냥 길거리에서 제 음악을 듣는 게 저의 목표예요. 제가 어디 막 카페를 가거나 편의점 막 이런 데 갔을 때 그런 데서 제 노래가 나오면 아, 나 좀 성공한 인생이다 라고 <laughs> 생각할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많이 해보고 또 잘하게 되고 싶어요. 그래서 다양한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올해는 제가 여러분들의 브금이 될 거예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올해 23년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의 일상에 아주 알게 모르게 스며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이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싱어송라이터 이서입니다. 오늘 제가 이서 메들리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눈을 뜨면 먼저 들려드릴게요.
따스하게 비추는 햇빛이 들어오는 방 안에서 나란히 둘이 앉아 어깨를 마주하면 나도 몰래 잠이 들어요. 어젯밤 꿨던 그 꿈들이 그댈 아프게 했나요? 그저 가만히 작은 숨을 고르는 그대를 안아줄게요. 그대 눈을 감고 떠올려요 나의 모습을. 지금 그대 옆에 나를. 그대 눈을 뜨면 비춰지는 나의 모습이 누구보다 반짝이네요. 그대에게 담겨지길 원해요.
네, 이번 곡은 저의 시그니처 곡이라고 할 수 있죠. 좋아하고 있어 들려드릴게요.
까만 밤을 혼자 걷다 지나쳐간 발자국들 흐려진 바다 끝에 시선을 담고 작은 틈을 비집고 빛나는 순간들을 언제나 그랬듯이 스쳐가는 지금 너와 걷던 이 조용한 바다를 좋아하고 있어. 너와 나의 이야기가 스며든 바람을 타고 쏟아지는 별틈으로 너를 기억하고 있어. 흘러가는 순간들도 영원하리 바다를 좋아하고 있어. 네, 이번 곡은 제일 최근에 발매된 저희 싱글 앨범 이 여름이 끝나가도입니다. 바람이 가까워지는 소리를 들어봐. 시원한 그늘에 너와 누워 두 눈을 감고 모든 게 우리 비추면 난 알 수가 있어. 초록빛 상상 아래서 이 여름을 보면 온 세상이 너로 뒤덮이는 날 하늘의 푸르름부터 이 계절의 그림자까지 시간이 예뻐져가는 모든 것들을 너에게 줄게. 이 여름이 끝나가도 영원한 우리의 손을 잡아. 네, 이 곡은 제 곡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이에요. 스타트라는 곡인데요. 이 곡을 잔디밭 펼쳐진 페스티벌에서 꼭 한번 부르고 싶습니다.
귀를 간지럽힌 바람과 두 눈에 가득 차게 파란 하늘, 내 옆에 있는 모든 것들이 모두 다 널 떠올리게 해. 커져만 가는 마음과 느려져가는 시간에 눈치 없이 멈춰있는 시간 속을 헤매고 있어. 널 기다리는 이 순간도 널 탔다며 센 그 밤도 수천 번 말해도 사그라들지 않았던 널 좋아하는 마음이 아주 작은 마음부터 커다란 저 마음까지 너에게 주고 싶은 게 익숙해질 때쯤에 난 다시 널 사랑할게. 처음 그날처럼.
마지막 곡은 저의 EP 앨범 방의 타이틀곡 데려다줄게입니다.
눈 깜빡할 새 사라지는 아름다운 풍경이로 분명하게 들려오는 목소리에 너를 얹어 여전히 머무를 노래가 여기 있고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들이 이 세상에 가득히. 아, 데려다줄게. 너와 함께하는 모든 곳에. 아, 거센 바람이 우릴 더 멀리. 아, 어디든 널 데려갈게. 눈 감아도 선명한 곳에 바람에 실려 도착할 이곳에 나 있을게.
여기까지 싱어송라이터 이서였습니다. 안녕.